어, 막 저희 시간이 돼서 얘기하다가 그냥 끊었는데, 지금 무슨 얘기하다가 그랬냐면 생각을 해보니까, 어, 저기 저 지난번에 제가 팔십일 회에서 어, 다윗성이 어, 그 다윗왕이 <laughs> 땅을 사서 그렇다고 쉽게 말했는데, 어, 맨날 그거를 제가 공부했었으면서도 왜 그렇게 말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지금 사실은 어제 한 거예요. 저로서는 어제 몇 가지 해놓은 건데, 어, 지금 오늘 지금 빨리 이제 정정을 해드리는 거죠. 어, 그, 저 카트 자르기로 하려니까 되게 저기 복잡하고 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지금 말을 해드리는 건데, 그래서 그 다윗성이라는 것은 그 다윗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다윗. 우리를 위해서 십자 백도 끓는 점이 돼갖고 끓어서 죽, 죽는 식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고통이. 그래서 그 백을 만들고 죽으신 십자가 희생하신 그 예수 이름이 또 다윗이에요. 다윗이 그 뜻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지난번에 어, 여기 어, 몇, 몇 장이냐면요. 잠깐만요. 음, 아, 여기 찾아놨어요. 여기 어, 마태복음 어, 어, 팔십일 회에서 했었죠. 마태복음 어, 이십칠 장 음, 어, 오십삼 절이에요. 그 위에 건 그날 했으니까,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이 거룩한 성이죠. 이 거룩한 성이 바로 다윗성이거든요. 그 다윗이, 다윗이 땅을, 그 땅을, 다윗이 이 땅을 사서, 이 속에 있는 이 땅을 사서 다윗성이 아니라, 아, 조금 아까 말씀드린 십자가 희생을 하신, 해서 백을 창출해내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다윗, 그 다윗성이에요. 그래서 그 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이에요. 그래서 거기 우리 올라가면 예수 그리스도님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들이 정치를 잘한, 하나님을 잘 한, 한, 저기 뭐야, 공부한 그 왕들은 다윗성의 양사되죠. 우리들도 이 호도스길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공부하, 베테케데에서 공부하고 있다가 죽으면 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들. 올라온 자들은 다 일로 올라가요. 자기가 거부하지만 않으면. 지금 우리가 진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길로 올라왔잖아요. 율법을 하고 있으면 이 길로 못 올라와요. 딴 길에서 하고 있으니까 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옆으로 막 그렇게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일로 가든지 이래갖고 이 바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일로 가야지 그 속에 있는 게레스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 이쪽이나 막 아무 쪽에서 들어오면 일로 들어와 갖고 이 여기 겉에 있는 예루살렘.
타작마당, 고렌, 고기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이건 겉에 덮은 껍데기예요. 그 상징적인 의미가 껍데기로 덮은 거예요. 이, 요, 요, 여기 겉에가 바로 예루살렘이고 요 안쪽이 예루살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루살렘하고 예루살렘을 어, 구별을 못하면 아무데로 나가죠. 지옥. 그러니까 그 예루살렘과 예루살렘도 잘 알아두셔야 되고. 그렇죠. 아무튼 그래서 이제 어, 그 지난번에 좀 저기 실수했던 거 지금 제가 다시 저기 설명드렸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아까 하던 거. 그래서 여호와의 뜻대로 제단을 쌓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하신 일을, 하신 그 이루어낸 십자가 희생을 이루어내서, 어, 어, 얻어낸 그 베네핏들이 있죠. 그거를 이제 따내기 위한 걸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하신 거를 여기 봐요. 여기 봐. 했잖아. 예수님께서 십자가 희생 하시, 해주셨잖아. 이거를 그 내용을 내밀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십구 절, 십구 절이에요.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을, 이게 하나님께서 얘기를 하셨죠. 어, 다윗한테 가서 그렇게 이르라고. 그랬더니 이 사명을 받은 가, 선지자 갓이, 선견자 갓이, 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 이룬 그 말씀대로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다윗이 그걸 듣고 올라가니라. 또 올라가니라 했죠. 이제 이번에는 말씀을 듣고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야겠다. 왜 이걸 올라가죠? 조금 아까 다윗이 요청을 했잖아요. 하나님께. 하나님, 제, 제 백성들은 어떡하죠? 저는 이제 구원을 받았는데 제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을 수가 있죠? 이렇게 하나님한테 어, 간구했더니 하나님이 어, 그래, 그렇게 바로 간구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이제 해결을 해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간구를 들으시고 어, 선견자 갓에게 다윗한테 가서 이렇게 말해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라고 말해라. 이제 큰 내용을 보면 그렇게, 그, 그, 그렇게 돌아가는 지금 내용이에요. 그래서 선견자 갓이 그 말씀을 받아갖고 지금 다윗에게 와서 그대로 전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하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에 갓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런 말씀대로 이런 말을 그렇게 해줬더니 다윗이 아, 올라가랬구나. 올라가라 그러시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하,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라는 대로 지금 하는 거예요. 선견자 갓의 말을 듣고.
이십 절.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더니 이렇게 됐거든요. 그때 이제 올라가 봤더니 여기까지 이제 올라간 거죠. 올라가 봤더니 보이죠, 여기가. 오르난이 뭘 하고 있어요? 타작마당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대요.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그러니까 밀을 타작하다가 우선 고기가 했대요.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올라가니까 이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겉이잖아요. 겉에서 이제 하는 거예요. 속은 이제 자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 겉에서 이제 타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타작마당. 이 문이면서 타작마당이에요. 왜 문 앞에서 하냐면 어디, 어디로 갈 거를 정해주고 있기 때문에 문 앞이에요. 결국 그러니까 문 앞 포함돼서. 그 모습을 사진처럼 제가 알진 못하지만 그 내용은 뻔한 거예요. 그래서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여기서 밀을 타작하는 거예요. 밀가루 만드는 밀인가요? 빵 만드는? 우리들이에요. 인간들. 인간들을 껍데기를 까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무엇으로요? 오르난으로요. 오르난으로 밀을 껍데기를 대고 쳐서, 왜냐하면 왜 오르난이냐면 오르난의 뜻이 도리깨예요. 그렇게 도리깨질을 하는 사람이 오르난이에요. 이름이 오르, 도리깨질이에요. 오렌이라 그래갖고 물풀의 나무라는 뜻이에요. 오, 오, 오르, 오르난은 오렌이라는 단어에서 왔는데 오렌이 물풀의 나무라는 뜻이에요. 물풀의 나무는 물풀의 나무로 도리깨를 만들어요. 한국에서도. 그래서 물풀의 나무는 도리깨라고 생각하면 돼요. 도리깨 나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걸 어떻게 한국에서도 물풀의 나무로 도리깨를 이렇게 딱 맞춰서 만드는지는 진짜 알 수 없지만, 그래서 그 오렌이라는 음, 그 나무, 물풀의 나무로 어, 도리깨를 만들기 때문에 그게 오르, 그 나무, 그 오렌에서 온 이름이 오르난이기 때문에 오르난이 도리깨질하는, 자기 이름처럼 도리깨질을 하는 그 타작마당에서 도리깨질을 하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오르난이 어, 도리깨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밀을, 밀이, 밀이라고 썼지만 그게 인간들의 껍데기에 안 까진 인간들.
껍데기가 뭐예요? 밀의 껍데기가, 인간들의 껍데기가 검은색 죄, 껍데기 아까부터 덮개 검은 죄를 안 띈 거예요. 안 띄고 왔기 때문에 거기서 그렇게 강제로 치고 까는 거예요. 쳐서. 농촌에 가보면 그 쭉 둘러서서 남자들이 도리깨를 갖고 그냥 밀 가운데다 놓고 대고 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라니까 지금 여기서는. 얼마나 참혹해요. 그게 가라르라는, 어저께 가라르 그 저기 그 내용들 다 설명해 드렸죠. 가라르라는 곳으로 갔을 때 그 일을 당하는 거예요. 그 속에 게레스로 들어가면 그렇게 도리깨질로 뛰는 게 아니라 진리로 뛰는 거예요. 진리를 이렇게 가지면 진리가 띄어져 버려요. 그렇게 안 아프게 뛸 수가 있는 걸 거기서 도리깨질로 당하고 있는 거죠. 율법을 했으니까. 거기 진리가 어디 있겠어요. 그 껍데기가 결국 율법들이 붙어 있는 거예요. 율법들 붙어 있는 거 도로 뛰는 거예요. 죄. 율법만 했으니까. 그래갖고 어, 어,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 다음부터 할게요.